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대피소에 와 있거든요. 왠지 아세요? 지금 왜 이러냐면 지금 제가 지금 아픈 애가 있거든요. 지금 좀비에 물렸어요, 바라가. <laughs> 그래서 제가 밥을 해줘야 돼요. 일단 무슨 밥을 해줄까요? 일단 요거트라도 해줄게요. 넣습니다. 이제 섞어볼게요. 물이 없어서 여러분들이 기부해 주셔야 돼요. 음식 많이 기부해 주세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음식이 너무 많이 없어서 많이 기부해 주시면 제가 또 바라에서 먹기도 생길 수 있는데 일단 물을 넣어볼게요. 물이 많이 없어서 안 넣고 있었는데 이제 물을 넣게 됐네요. 물 여기 있네요. 넣어볼게요. 됐습니다. 섞어볼게요. 이제 전복가루를 넣을게요. 바라를 데려와 볼게요. 바라야, 먹어봐. 바라야, 배불러? 맛있어? <laughs> 코 자자. 그래. 이걸로 약을 만들어줄게요. 전복가루 조금만 넣어줄게요. 이제 약국 가려면 돈이 없고 너무 모자라요. 기부 좀 해주세요. 물을 좀 많이 넣어줄게요. 약이니까요. 자, 이것만 넣어주고 섞어줄게요. 약을 제가 만들 줄 알아서 다행이에요.
여러분, 음식 좀 많이 기부해주세요. 바라가 아파요. 바라야 약 먹자, 바라야 약 먹자, 바라야. 밥 먹어. 먹어야 돼. 이번엔 진짜 쓸 거야. 눈 감고 먹어. 자, 먹어라. 먹어라. 다 먹었네? 그러면 여러분, 안녕. 음식 좀 많이 기부해주세요.